안녕하세요. 수입차싸게사기 이사입니다. 오늘 코란도C 클럽B 가성비 중고차 무한 최저가 최대한 저렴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2012년시 2012년 2월이고요. 10만 3천 킬로입니다. 흰색 오토 경유 차량입니다. 이 차의 장점은요, 내비 후방, 뭐 열선 시트 다 들어가 있습니다. 차량 상태 깨끗하고요. 조속 방향, 전면부, 옆면, 후측면, 뒷면입니다. 자, 운전석 시트, 뒷좌석 시트, 핸들, 키로수 10만 3천 킬로입니다. 지금 보신 바와 같죠? 오토 차량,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블랙박스 2채널, 전동 접이식 들어가 있고요. 트렁크 방향도 깨끗합니다. 엔진룸, 휠과 타이어 상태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코란도C 클럽B 말씀드리면서요. 한 달에 2,000km 보험사 보증 가능합니다. DB손해보험사 10만 3,265km고요. 자, 단순 교환은, 죄송합니다. 단순 교환도 없고요. 사고 이력은 전혀 없습니다. 다만 이제 운전석 문짝이 판금 도색만 있을 뿐이고요. 자, 그 밖에 자동차 세부 상태 보니까요, 다 양호하고요. 특이사항은 없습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쌍용 코란도C 말씀드리면서 유튜브에 수입차 싸게 사기 검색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검색하시면 이렇게 제 얼굴이 나와 있습니다. 제 얼굴 밑에 V자 마크 있습니다. 더보기 클릭해주면 www.수입차싸게사기.com 있고요. 여기서 한번 더 클릭을 해주면요, 수싸사 국산차 수입차 연식 모델 키로수 가격 다 나오니까요. 보시고 마음에 드는 차량 있으시면 차량 번호 뒷번호 네 자리만 알려주면 감사하겠습니다. 코란도C 9302 이 정도만 알려주면 보다 효율적인 상담이 가능합니다. 자, 수입차 싸게 사기 2사는 어디 있냐면요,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중고차 프리미엄 매장이 도이치오토월드에 있습니다. 지하 6층에서부터 지상 4층 옥상까지 12,000대 차량 보유하고 있고요. 그 밖에 외부에 전용 주차장이 따로 있으니까요. 웬만한 국산차 수입차 여기 오면 다 가능합니다. 이상 수입차싸게사기 2사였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